엔지니어링 기술이 발전하면서 다리는 점점 더 길어지고 커지고 높아지고 있습니다. 섬과 대륙을 잇기도 하고 도로를 놓기 어려운 구간에는 그냥 교량으로 세울 수도 있게 된 겁니다. 이렇게 지어진 다리 중에서 가장 긴 다리는 어디에 있을까요? 세계에서 가장 긴 다리 top10을 지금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10위 맨차크 스왑프 대교. 맨차크 스왑프 대교는 미국 루이지애나주 맨차크 근처에 있는 쌍둥이 콘크리트 대교입니다. 마우레파스호 근처 야생동물 보호지역을 가로지르고 있는 다리입니다. 바로 뒤에 나올 코즈웨이 대교와 평행하게 위치하고 있기도 합니다. 9위 코즈웨이 대교. 바로 맨차크 스왑프 대교 근처 폰타트레인호를 건널 수 있게 만들어진 코즈웨이 대교입니다. 2022년 미국에서는 동명의 영화가 개봉하기도 했습니다. 1969년부터 2011년까지 세계에서 가장 긴 수중다리로 기네스 세계 기록에 등재되기도 했습니다. 8위 자오저우만 대교. 여기서부터는 모두 아시아 국가들에 위치한 다리들이 순위에 올라 있습니다. 자오저우만을 횡단하는 이 다리는 코즈웨이 대교에 이어 2018년까지 가장 긴 수중다리로 기네스 기록에 이름을 올렸었습니다. 7위 베이징 대교. 베이징 대교는 베이징 상하이 고속철도에 속해 있는 철도 고가교입니다. 베이징에 존재하는 다른 다리들과 구분하기 위해 이름에 그랜드를 넣기도 했죠. 6위 방나 고속도로. 방나 고속도로는 태국 고속도로청이 소유하고 있는 국도 34번 위로 지어진 고가도로입니다. 유료도로로 운영되고 있으며 경간 길이가 42m로 만들어졌습니다. 2000년부터 2008년까지 가장 긴 다리로 손꼽히기도 했죠. 시내 교통체증을 해결하기 위해 만들어졌는데 여전히 그 동네는 차가 많다고 하네요. 5위 강주아오 대교. 강주아오 대교는 홍콩 마카오와 중국 대륙 광둥성 주하이를 잇는 총 길이 55km의 교량과 해저터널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홍콩섬이 아닌 책납콕 섬의 홍콩 국제공항 인근에서 출발하여 마카오 주하이 경계 근처에서 각각 주하이 방향과 마카오 방향으로 분기되는 구조로 지어졌습니다. 광저우와 선전, 마카오, 홍콩 등 유수의 항구 도시들이 있어 선박 교통량이 많았기 때문에 이를 고려해서 해저터널 구간도 포함됐습니다. 4위 웨이난 웨이허 대교. 웨이난 웨이허 대교는 정저우와 시안을 연결하는 고속철도의 일부분으로 건설됐습니다. 다리는 2008년에 완공되었지만 철도 자체는 2010년 2월 6일까지 개통되지 않았습니다. 완공 당시 세계에서 가장 긴 다리로 꼽히기도 했습니다. 3위 텐진대교. 하이강 위로 100m에 걸쳐 있는 케이블 고정 부분이 특징인 텐진대교는 착공 후 4년 만에 만들어진 것으로 유명합니다. 중국 베이징 상하이 고속철도의 일부 구간인 랑팡 칭센 사이를 연결하는 다리이기도 합니다. 2위 장화 가오슝 고가교. 대만 장화현과 가오슝시를 이어주는 고속철도 다리로 대만 고속철도 노선 중 하나입니다. 지진이 자주 일어나는 지역인 만큼 지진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내진 설계가 됐다고 합니다. 1위 단쿤터 대교. 1위는 역시 땅덩어리도 넓은 중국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중국 장쑤성의 단양시와 쿤산시를 연결하는 단쿤터 대교는 탕저우, 우시, 수저우 등 주요 도시들을 통과하기도 합니다. 이 다리는 2010년에 준공해 2011년 개통됐으며 기네스 세계 기록의 세계 최장 교량으로 등재돼 있습니다.